형님, 형님, 병원 가는 거예요? 정말 인공수정 하려고요?
동서는 그냥 모르는 척 하고 있어.
어떻게 모른 척해요? 도대체 뭘 어쩌려고요? 미치겠네 진짜. 경호신 검사 끝났을 텐데.
그래, 경호야. 검진 다 마쳤어?
네, 지금 막 끝내고 회사 들어가려고요. 형이랑 형수님 기다리려고 했는데 회사에 일이 너무 많네요.
그래. 아, 뭘 기다려. 얼른 들어가. 경호야? 애썼고 고맙다.
아니, 뭐가 고마워요. 제 건강 체크하러 간 건데요.
그래. 왜 전화를 안 받아? 수호야. 회의 끝났어? 그럼 출발하자. 나 지금 내려가. 어. 현수랑은 통화했어?
아니요. 회의 끝나자마자 나오는 건데요. 통화 안 해보셨어요?
했는데 안 받네?
그래요?
됐어. 운전 중인가 보지. 애 가뜩이나 운전도 서툰데 자꾸 전화하지 마. 그러다 사고라도 나면 어쩌려고.
가시죠.
이 여사님, 나오셔서 저희랑 같이 식사해요.
아, 네. 아우, 아니에요. 그냥 편히 식사하세요. 전 여기가 좋아요.
아유, 그러시지 마시고 나오세요.
아우, 아니에요.
아유, 배고파 미치겠네. 나와서 같이 해요, 그냥.
진짜 괜찮은데.
아유, 나오세요, 나오세요. 아유, 도시락은 무슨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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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앉아서 드세요. 아유.
앉아요.
아유, 저 그럼 오늘만 여기서.
아유, 앞으로 오래오래 같이 일하실 분들 뭘 그리 내외하세요. 같이 먹어요?
뒤에가 편해서.
주방일 힘드시죠?
아니에요. 이런 일 처음 하는 것도 아닌데요, 뭘.
주방일 많이 해보셨나 봐요.
네?
<laughs> 아니, 마감 정리할 때 보니까 이 여사님 워낙 손끝이 야무지셔가지고 뭐 주방 쪽에는 우리가 신경 쓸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. 음식 맛도 좋고요.
아, 네.
근데 혹시 남편분은 뭐 하세요?
사별했어요.
아이고, 아유, 죄송합니다. 아, 당신은 뭐 그런 걸 물어본 거.
아, 아니에요. 괜찮습니다. 워낙 오래돼서.
자식은 있으세요?
아, 네, 딸 하나요.
아, <laughs> 그러시구나. 아, 좀 드세요. 예? 예.
세란아. 아, 자.
선생님,
세상에, 이 사람아, 이꼴로 오면 어떡해?
죄송해요.
왜 쓰러져? 왜? 무슨 일이야? 우순정 때문이야? 아니 왜? 이번엔 목격자도 여럿 나타났고 꼭 찾을 것 같다고 힘을 내더니 또 종적을 감춘 거야?
죽었대요.
뭐?
우순정이 죽었대요. 이미 화장해서 흔적도 없이 사라졌대요.
그럼 그 아이는?
우순정한텐 가족이 아무도 없었대요.
아니야. 그럴 리가 없어. 그럴 리가 없어.
이제 저는 어떡해요? 선생님, 그 아이를 찾으려면 어디로 가면 돼요? 이제 그 애는 어디서 찾아요? 어디서요? 어디서?
세란아.
그 애가 있는 데라면 지옥 불구덩이도 갈 수 있는데 그 애만 볼 수 있다면 세상 천지 못 갈 데가 없는데. 근데 어디서 찾아요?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 보고 싶어 미칠 것 같은데 찾을 수가 없어요. 누가 좀 알려주세요. 내 새끼 좀 찾아주세요.
세란아, 정신 차려. 응? 세란아, 진정해.
내 새끼 좀 찾아주세요. 내 새끼 좀. 내 새끼 좀 찾아주세요. 내 새끼 좀 찾아주세요.
저기 며느님이 좀 늦으시네요.
안 받아요? 얘는 어떻게 된 거야?
여보세요?
현수 언제 나갔어?
네? 형님, 아까 일찍 나갔는데요. 왜요?
아직 도착 안 했으니까 그렇지.
네? 그럴 리가 없는데. 벌써 병원에 도착하고도 남은 시간인데요?
알았어.
아, 뭐지? 아, 형님 도대체 무슨 꿈꾸인 거야?
뭐래요?
집에서는 병원 간다고 일찍 나갔대.
에? 아니, 오다가 사고라도 난 거 아니에요? 아이,
안 봤지?
네.
저기 언제까지 기다려야 합니까? 저도 다른 수술이 있어서 더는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, 회장님.
미안해, 닥터 안. 우리 며느리가 오다가 일이 좀 생긴 모양인데 조금만 더 기다려줘. 거의 다 왔을 수도 있잖아, 응?
신규 사업팀 진행 상황은 어떻게 돼가고 있어?
오늘 1호점 매장 후보지들 보고 왔어요.
어때?
두세 군데 보고 왔는데 이번 주 중으로 계약하려고요. 그리고 신규 사업팀 사무실 세팅은 이번 주까지 마치려고요.
오케이, 알았어. 아휴,
왜요?
왜긴 뭐가 왜야? 네 엄마 때문에 걱정돼서 그러지.
그러게. 아니, 멀쩡하다가 한 번씩 도대체 왜 그러는 건지. 나 엄마 쓰러질 때마다 진짜 어떻게 될까 봐 조마조마해 죽겠어.
아니, 그걸 아는 놈이 엄마 속을 그렇게 썩여? 너 임마 진짜 지금부터라도 엄마 말 잘 들어. 어? 너 때문에 네 엄마 하루에도 10년씩 늙어.
알았어.
건성으로 대답하지 말고 이번에 엄마 쓰러진 거 100% 너 때문이야.
내가 뭐?
네가 요즘 엄마 속을 좀 썩였어? 서준이 뒷조사한다고 네 엄마 기함하게 만들고 거기다가 새엄마 소리까지 해서 얼마나 상처를 줬어. 그 여린 사람이 말도 못하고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으면 쓰러지냐 말이야.
알았어. 앞으로 진짜 잘할게.
너 약속했다.
어, 새엄마 소리도 다신 안 해.